삶 그대로가 수행이었던 간화선 선지식 은암당 고우대종사 원적 3주기를 앞두고 스님의 수행 이야기가 한 권의 책으로 나왔습니다. 봉암사 제2결사 이야기를 정리해 공개한 것은 이 책이 처음이어서 사료적 가치도 큰데요. 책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자를 남동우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1969년 수자도반 10명과 함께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자는 뜻을 모아 봉암사 제2결사를 시작한 고우대종사. 총무 소임을 맡아 봉암사의 방대한 사찰림을 베던 산판 문제를 해결하다 감옥에 가기도 했습니다. 주지를 맡을 때는 쌍용그룹 김석원 회장의 도움으로 선방을 지어 선찰다운 면모를 갖추고 2년 만에 소임을 내려놓고 제방선원을 오가며 정진했습니다.
보통 교구 같은 경우는 교구본사 주지가 추천권을 갖고 있습니다. 총무원장 스님이 임명권을 가지고 있는데 봉암사는 유일하게 거기 대중들이 뜻을 모아가지고 주지를 추천하게 하는 가풍을 만들었는데 이 가풍을 뿌리내리게 만든 분이 저는 알고 봤더니 고우 스님이셨어요.
한국불교 간화선을 대표하는 선지식이었던 고우스님의 수행일대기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자가 출간됐습니다. 고우스님은 군 복무 중 불치병을 얻자 김천 수도암으로 갔다가 불교를 만나 25살 때 출가했습니다. 1965년 기장 묘관음사 향국스님 문하에서 첫 안거를 한 뒤 평생 선의 길을 걸었습니다. 스스로 돈오했다고 생각했던 고우스님은 남해 용문사 염불암에서 갑자기 만난 성철 스님에게 삼배를 올리고 대뜸 돈오 점수가 맞지 않습니까? 라고 대들었습니다. 그 뒤 돈오 점수는 교학의 입장이고 선은 돈오 돈수가 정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고우스님은 부처님께서 깨달은 중도가 위기로 가는 인류가 화합해 통하는 문명사의 대안이라고 늘 말했습니다. 특히 간화선은 중도의 지혜를 말과 문자 사유 분별을 떠나 바로 체험하고 실천하는 인간 완성의 길이니 깨달음에서 가장 빠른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저자는 간화선이 수승한 수행법이지만 일반인들에게는 어렵기 때문에 국민들의 고통을 치유하기 위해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선명상이라는 방편을 쓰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불교의 다양한 수행법들이 다 훌륭하다고 보고 그걸 다 포용하면서 가장 이제 높은 최고의 봉에 간화선을 두자는 입장이 선명상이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선의 장점을 전하자는 취지로 선명상이라는 용어를 쓰고 계십니다.
직지와 돈오 선풍이 그대로 전승되고 있는 인류 최고의 보물 간화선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염원했던 고우스님.
스님은 경북 봉화에 금봉암을 창건했는데 기도나 불공 천도제는 물론 부처님 오신 날 연등조차 달지 않고 오로지 부처님 가르침대로 살자하며 법회와 참선 수련만 했습니다.
말씀만이 아니라 이분의 삶 자체가 부처님 가르침대로 사신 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주변에 부처님 같은 분이 누구냐 했을 때 저는 고우 스님이야말로 부처님의 삶에 가장 가까운 분 또는 저 개인적으로는 부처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